이곳은 홍대에 위치한 우야 작가의 세모화실. 지난 4월 우리는 이곳에서 독립출판 만화 행사를 열었습니다. 행사 이름은 칸새. 후드를 입고 있는 사람이 우야, 웃고 있는 사람이 도희입니다. 그리고 저. 이 영상은 지난 1월부터 행사날까지의 기록입니다. 휴대폰을 뒤지다 3월 초에 영상을 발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3월 3일 일요일이고 7일에는 특이한 미팅이 있어요. 홍대에서 화실을 운영하고 계시는 우야님이 무슨 행사를 열고 싶다 그래서 기획을 돕기로 했어. 이때까지만 해도 제가 무슨 일을 해야 되는지 전혀 모르는 상태입니다. 세모에 모여서 공간을 구획하고
결정사항 다들 읽으셨나요?
네.
회의하고
올리전 가면 사람들이 막 포스트잇에 메시지 써서 붙여놓는 그런 스페이스.
행사 개요를 기획하고
시간 없다.
회의하고
왠지 사람들이 여기에 손이 안.
다시 공간을 정비하고 회의하고 계속 반복. SNS에 행사 소식을 올리고 홍보를 시작했습니다. 그러면 돈이랑 재미 중에 결정해야 되는데. 처음 이 행사를 소개할 때 저는 재밌는 일을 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막상 일을 하다 보면 일이 재밌을 수 있는 건가? 재미란 건 뭘까? 재밌는 일이란 건 뭘까? 속 편한 소리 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고민하는 순간에도 시간은 갑니다. 하나 둘씩 책이 도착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행사 3주 전입니다.
미니야, 책 왔다.
배열하고 도희님 오면은 우리 알파벳 순으로 A, B, C, D, E 할지만 얘기하면 될 것 같아.
내가 이거 할 때가 있어.
그러면 한 판에 발라버리면 되잖아.
캐릭터도 넣고.
어쨌든 3m 넘는 거죠?
행사 전날 저녁 7시.
안에선 수업하고 있어.
아직 아무것도 준비가 안 된 것 같습니다.
10시부터 설치 시작하게.
이때까지도 우야님은 정규 수업을 진행하고 있었고 도희님은 출력소에서 리플렛을 시범 출력하고 있었습니다.
짜자잔.
나 근데 헤라 안 가져왔어. 우리 12시간 있다 여기 다시 와 있어야 돼.
아, 내일 오후에 출근하고 싶어. 네.
야심찬 기획 1 작가 소개서. 아직 다 못 붙였음. 속절없이 행사 당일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바빠.
시간이 다가올수록 책을 보내온 사람들이 실망할 만한 행사는 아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거는 우야님 다시 해줘요.
이거는 안 돼.
응.
이건 그냥
그 위에 올려주시면 되거든요.
아, 네.
이따가 붙여야 돼서.
점점 불안해졌습니다.
응? 왜요?
이렇게 진짜 엉망 지금.
오.
좋다. 근데 빨라.
빠르지?
두 배. 몇 건이나.
아, 이거 설마 테이프 붙인 거야?
이거 4cm잖아.
4cm씩?
미쳤다.
이거 몇 판이나 해야 돼? 아, 나 왜 이렇게 아무것도 안 된 거 같지?
예.
좋아, 거기.
괜찮네.
비장한데?
그래. 우리 이 정도면 많이 치웠다. 내일 여기만 좀 치우고.
와, 근데 진짜 깔끔하다. 여기 뭐야?
그러니까.
여기 뭐야? 여기 어디야?
<laughs> 연기하지 마.
야, 여기 물 좋다.
여기만 좀 치우고.
행사 시작 7시간 전.
다시 돌아오기로 한 8시쯤. 미리미리 하라고 했지?
하고 고멘네, 고멘나사이.
도개 다음엔 더 크게 뽑자.
고멘나사이. 그니까. 아니, 근데 다음에라고 하네.
아, 모르지. 언제가 다음일진. 어쨌든 크게 뽑아야 될 거 아니야. 너무 작아.
꽃은 무조건 큰 게 낫다.
A2인데 이것도.
그러니까 무조건 큰 게 낫다.
거리 12분이라니까 가서 가자마자 씻고.
행사 당일 새벽 5시가 되어서야 스텝 안내문을 작성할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죽네.
이때까지만 해도 사람들이 온다는 게 실감이 안 나서 그냥 멍했던 것 같아요.
밥 먹을래?
이게 어디지? 독립출판 만화 판매점 칸새. 따라라따.
아유, 치워놨네, 치워놨어.
오래 걸렸겠다.
우야쿤, 니카, 미니, 거기 앉아있어. 하자, 해. 응, 그렇게 누르면.
행사 시작 2시간 전 도와줄 친구들이 도착하기 시작했습니다.
선곡 진짜 좋다, 너희.
이때까지도 샘플북 자리를 잡아주는 테이핑 작업이 아직 완료되지 않았어요.
응.
오픈 시간인 11시가 되기 11분 전 스태프들이 모였습니다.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침 2시간 동안 이걸 이뤄냈다는 것이 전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고요. 화이팅!
작가 소개서도 무사히 디스플레이를 마쳤고요. 판매 카운터도 준비되었습니다. 창가 쪽에는 오직 전시만을 위해 놓여진 책들이 있었고요. 판매책들은 A부터 F까지 카테고리를 나눠 소개했습니다. 저희가 예상한 것보다 3배 정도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경황이 없었어요.
또 스태프 하실 거예요? <laughs> 네. 네. 채민님 지쳐가지고 앉아있네. 말 안 걸게 알겠어. 방금 입장하신 거면 이쪽으로 쭉 안으로 들어가 주세요.
내부 혼잡도 때문에 대기 시간이 1시간 넘게 기다리신 분도 계셨는데 끝까지 기다려서 입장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찍을 수 없죠. 하지만 제가 찍어드리겠습니다.
죽겠어요.
지친 모습. 하지만 나는 갈 것이다. 또이님.
왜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입장 수문장러 이에크루 선생님 소감 듣겠습니다.
기빨려.
뭐라고?
기빨림.
아, 죄송합니다. 기빨린다고 하십니다.
원래 계획대로는 6시에 행사를 마무리하려고 했는데 기다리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1시간 반 정도 연장했습니다.
안녕. 다음에 놀러 오세요.
행사 마무리쯤에는 다음 행사는 언제 열 거냐는 질문을 정말 많이 받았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일단 하루 종일 일했던 스태프들은 회식하라고 7시쯤에 다 보내고 우야님, 저, 도희님 셋이 남아서 계속 마무리를 했습니다. 대부분의 책들이 7시 종료 이후에 판매까지 완료돼서 책상에 남아있는 책이 거의 없었어요. 8시가 넘어서야 행사장에 3명만 남게 되었어요. 그제서야 방명록도 천천히 구경했고요.
안에 정리 중.
우리 마지막으로 여기 셋이 여기서 이거 한번 할까?
지금 볼이 확 꺼졌더라고요. 저 방금 거울. 인디 아니죠?
미니, 이게 미니면 대체 본행사는? 모르겠고요. 안녕.
다음 주에 봐요.
안녕. 네.
진짜 그 와중에 찍는 당신도 레전드다. 말도 안 됐어. 말도 안 됐어.
사실 이런 행사가.
처음 행사를 꾸릴 때 100명 정도면 많이 오는 거 아닐까? 라는 얘기를 했었는데 500여 명 정도가 와주셨어요. 저는 항상 빠지는 수렁이 있습니다. 재밌는 일을 하고 싶다고 말은 하지만 막상 일을 할 땐 아무것도 느낄 수 없고 일이 끝나면 허무합니다. 모든 게 다 한순간에 사라진 기분이 듭니다. 행사를 끝내고 3일 후 남아있는 재고와 샘플을 다 발송하고 나서야 정말로 행사가 끝났습니다. 올해 들어 가장 예상치 못했고 큰 일이 칸새였던 것 같아요. 다른 두 사람과 얘기하면서도 어떤 분기점이 발생했고 그걸 지나왔다라는 얘기를 계속했어요. 그래서 일을 또 벌입니다.
근데 우리가 쌓으면
제2회 칸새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서로 찍고 있다.
비추면 엄청 밝아요. 여길 구매존으로 만드는 거.
여전히 재밌는 일이 뭔진 모르겠습니다.
데뷔되는 게 왜 이렇게 웃기냐?
수월하게 될 듯?
<laughs> 또다시 시작된 란타님의 관자놀이.
재밌다.
<laughs> 아. 안녕.
대관 답사를 다녀오고 카페에서 잠깐 회의를 하는 사이에 대관처에서 허가가 났습니다.
란타님 얼굴 핀 거 봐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대리님.
됐네요. 됐다. 우리 화이팅 한번 합시다, 여기서. 하나, 둘, 셋, 화이팅!
재밌는 건 진짜 잠깐이고 다 재미없습니다. 그래도 합니다.